삼십 번 적중 예상해 볼게요. 일단 여기서는 어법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먼저 음, 보어로 admitting 나왔고 요거는 to admit으로 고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 번 involve ing. 그 다음에 세 번째 a way that, 이거 관계부사 that이죠. in which로 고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여기 네 번째로 are favored 수동태로 쓰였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어, 진행형이네요. Be willing to 부정사가 진행형으로 쓰여서 is being willing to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어, 요거 정말 중요하죠. 요거 별표 치시고 별표 세 개예요. 그래서 요거 to가 전치사기 때문에 ing 나왔다. 그래서 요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 do는 앞에서 나온 일반 동사 think를 대신 받기 때문에 do가 맞고 are가 오면 틀린다. 그래서 요거 알아두면 되고 자, 여기도 또 보시면 어, be to부정사의 수동태 be 피피고 and pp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어법으로 엄청 중요한 부분이 많고 그 다음에 because 뒤에 보니까 여기 가주어 it, 진주어 that 이렇게 또 나왔고 그 다음에 value의 목적어로 what절이 나왔죠. 이 what절도 뒤에 people 다음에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what절이 맞아요. 다음에 육 번에서도 이 to가 전치사기 때문에 요거 ing 정말 중요하죠. 여기는 어법으로 뭐 거의 유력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맨 마지막 문장에서 어, 흥미를 가진 우리가 느끼는 거니까 그리고 in 다음에 ing 왔고 try to 부정사 왔는데 to 부정, to 부정사로 이렇게 뒤에 보어로 형용사 취하는 애가 왔죠. 그래서 요거 아는 거고 그 다음에 혹시 내용 일치가 나올 수 있는데 그래서 요 부분 보시면 음, 그들이 어, 우월하게 느끼거나 우월하게 보여지는데 흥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 알아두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아마 선택지로 어휘가 조금 헷갈리는 어휘들이 나올 건데 그거는 이제 마지막에 우리 어휘 정리할 때 한번 볼게요. 자, 다음에 어, 순서 문제로 나오면 이 번, 사 번, 그 다음에 육 번 이렇게 나올 거고 다음에 어, 위치는 사실 마땅한 문장이 딱히 없어요. 어, 그래서 딱히 없고 자, 서술형으로 내려가 보면 서술형은 이제 위에서 언급했던 요거 삼 번 지문, 삼 번 지문, 그 다음에 사 번 지문, 오 번 지문이 어, 중요한 문법적 요소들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요거는 서술형으로 어, 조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요약 같은 거 나올 수가 있는데 자, 겸손이라는 거는 modesty 요걸로 바꿀 수 있죠. 그래서 지적 겸손을 보이는 사람들은 자신이 편향되어 있다. biased. 이건 뭐 앞에서 나왔던 표현이고 prejudiced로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편향되어 있어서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지 않기 때문에, 무시하다가 뭐 neglect, ignore 이런 단어니까. 자, 그래서 타인으로부터 존중받는 경향이 있다. have a tendency to 부정사 뭐 하는 경향이 있다. 존중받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뭐 이런 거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뭐 혹시 뭐 제목 같은 걸로 나오면 지적 겸손의 특징에서 특징이라는 단어 이런 거 쓸 수 있겠죠. 자, 다음에 이제 선생님의 생각에는 이제 선택지에서 오답으로 가장 유력한 건데, 자, humility 겸손이고 humiliation은 굴욕이에요. 굴욕. 그래서 겸손 대신에 아마 modesty를 쓰지 않을까 이렇게 조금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 많죠. 그래서 한계라는 단어 바꿀 수 있는 거 이런 것들로 바꿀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편견은 prejudice로 아마 바꿔 나올 거고, 자, be willing to 부정사를 be reluctant to 부정사나 be unwilling to 부정사로 바꿔서 나올 확률이 높고요. 그 다음에 뭐 이거 객관적인 거 주관적인 건 너무 쉬운 거고, 그 다음에 수용적인이다, 받아들인다. 그래서 responsive, acceptable 이런 단어라든가 가치 있게 여기는 거, 소중히 여기다, cherish 이런 단어. 그 다음에 humble, 그 다음에 modest 겸손한 이런 뜻이고, 그래서 뭐 나머지 어휘들 이런 게 이제 오답으로 조금 출제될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여기는 어휘로 다시 어법으로 가장 중요합니다.